대장인 비트코인에 쏟아지고 있는 엄청난 매도 압력. 투자자들은 시즌 종료일지 아니면 추가 매수의 시기일지 시장에 물음표를 내던지고 있습니다. 현 시점 그에 대한 핵심은 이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금일 브리핑 시작해볼게요. 현재 시장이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서 체크해보려고 하는데 이에 대한 이유가 독일과 마운트곡스 등등의 매도 압력 때문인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관련 자료에 따르면 독일 정부가 4일과 5일에 걸쳐 몇 개의 주소로 3,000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이동시켰고 이 전송은 비트코인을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현금화하기 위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이동된 비트코인 중 절반 정도가 중앙화 암호화폐 거래소로 옮겨졌기 때문이죠. 그리고 정부는 비트스탬프 hot wallet으로는 비트코인 500개를 코인베이스와 크라켄 hot wallet으로는 각각 400개씩을 전송했는데 이에 대한 배경을 좀 살펴보면 독일 정부는 올해 1월 불법 영상 복제 사이트인 무비2K에서 5만 개의 비트코인을 범죄 수익으로 압수한 바 있거든요. 이 비트코인은 이동이 없는 상태로 보관되다가 지난 6월 19일부터 움직이기 시작됐고 19일에는 비트코인 6,500개가 20일에는 800개가 새로운 주소들과 크라켄, 비트스탬프, 코인베이스 등의 암호화폐 거래소로 옮겨졌으며 4일에는 3,000개가량의 비트코인을 또다시 움직인 것이죠. 이 같은 움직임에 시장에서는 움직임의 목적을 현금화로 보고 있는데 통상 큰 규모로 암호화폐를 처분할 때는 장외거래를 이용하지만 독일 정부는 독특하게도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 직접 현금화하는 방식을 택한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독일 정부가 지금까지 몇 개의 비트코인을 팔았는지는 명확하게 파악하기 어렵지만 만약 거래소로 옮겨진 물량들이 처분됐다고 가정하면 대략 3,000개 정도의 비트코인이 매도된 것으로 보이고 물론 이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하루 최고라는 분량인 450개보다는 많지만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 큰 영향을 주기는 어려운 물량인데 문제는 독일 정부 수중에 비트코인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점이에요. 관련 자료에 따르면 독일 정부는 아직 24억 5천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4만 2274개를 보유 중이고 이 물량이 매도 대기 상태라는 것은 투자자들의 투심을 악화시킬 수 있죠. 더불어 범죄 수익을 비트코인 형태로 압수해 보유하고 있는 국가는 독일 말고도 여러 곳이 있는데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는 미국, 중국, 영국이 꼽히고 있어요. 따라서 이들이 독일 정부처럼 현금화에 합류한다면 투자 심리는 더욱 악화할 것으로 보이는데 특히 미국은 지난 6월 26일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프라임에 3,940개의 비트코인을 입금한 바 있죠. 또한 업계에서는 올해 7월에 가장 큰 이슈로 파산한 암호화폐 거래소 마운트곡스가 채권자들에게 암호화폐 채권들을 되돌려주는 상환 절차를 꼽고 있죠. 이 절차가 진행되면 14만 2천 개의 비트코인이 거래 가능한 형태로 풀리게 되기 때문인데 마운트곡스 또한 최근 두 건의 거래에 관여한 것으로 나타났거든요. 어제인 4일 기준으로 마운트곡스 연관 전자지갑 3개에서 출금이 진행됐으며 그중 하나는 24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중앙화 암호화폐 거래소인 비트뱅크의 hot wallet으로 전송했는데, 비트뱅크는 마운트곡스 채권자 상환을 지원하는 거래소 중 하나이죠. 이게 주목받는 이유는 암호화폐 거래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crypto 업계에서는 이용자들이 거액의 송금을 하기 전 반드시 소액의 암호화폐를 먼저 송금해서 주소를 확인하는 경향이 있기에 상환을 위한 일종의 사전 테스트일 수도 있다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14만 2천 개라는 비트코인 물량이 현재 약 80억 달러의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이 중앙화 거래소를 통해 쏟아질 경우 비트코인 가격에 큰 매도 충격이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14만 2천 개 중 정확히 몇 개가 얼마나 긴 기간 동안 매물로 나올지는 예상하기 어렵다는 것이거든요. 업계 전문가들은 그동안 몇 개의 기관들이 마운트곡스 채권을 사들인 것을 감안할 때 적게는 6만 5천 개에서 많게는 7만 5천 개 상당의 비트코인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지급될 것으로 보고 있어서 이 같은 매도 폭탄이 떨어진다면 시장은 공포감으로 인해 더욱더 하락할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 상태이죠. 따라서 비트코인 매도 압력을 증가시키는 여러 개의 이벤트들이 겹치면서 실제보다 큰 심리적 위축 효과를 유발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현재 이러한 악재들 때문에 중요한 심리적 지지선인 6만 달러까지 무너진 비트코인 가격으로 인해 혹시 알트코인들이 다시금 주목받지 않을까 하고 분석해봤는데 그건 역시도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일단 현재 비트코인은 5만 6에서 7천 달러 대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태이고 dominance 역시도 상당히 하락한 상태인데, 이 때문에 알트코인 쪽이 주목받을 수 있다는 생각도 하실 수 있지만 실상은 비트가 하락하면서 대부분의 알트코인도 하락했어요. 아비트럼과 같은 많은 알트코인들이 사상 최저치를 기록하기도 했죠. 자세하게는 상위 50개 비스테이블 코인 알트코인의 실적을 관찰한 결과 상승세를 기록한 토큰은 7개에 불과했거든요. 일반적으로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되려면 50개 토큰 중 최소 75%, 즉 38개 알트코인이 비트코인보다 나은 성과를 보여야 하는데 아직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 상태로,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시장 전반의 손실로 인해 현재 비트코인 시즌이 활성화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수는 0에서 100 사이이며 25 미만이면 비트코인 시즌을 의미하고 현재 지수는 24를 가리키고 있죠. 이 값이 만약 75 이상으로 오르게 된다면 알트코인 시즌이 활성화된 것으로 간주되는데 이는 몇 달이 걸릴 수 있어요. 이에 관련해서는 지난번에는 시장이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 시즌으로 전환하는데 약 3개월이 걸렸는데 만약 똑같이 계산해 본다면 10월 초쯤에 다시금 알트코인 시즌이 돌아온다고 할 수 있기에 어찌됐건 지금은 모든 투자자들이 견디고 인내하며 다시금 돌아오는 시즌에 물량을 더욱 축적하는 매수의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묵직하게 버티셔야 한다는 점 강조드릴게요. 다음으로 리플 소식 살펴볼게요. 최근 핵심이 되는 소송에 대해서 계속해서 주목할 만한 움직임이 나오면서 긴장감을 불어넣고 있는데, 일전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듯 리플은 현재 바이낸스와 SEC의 소송에 대한 최근 판결을 인용하며 SEC를 압박하고 있는 상태죠. 리플은 바이낸스 판결이 기존 증권법이 암호화폐에 직접 적용되지 않는다는 입장을 뒷받침한다고 주장하면서 SEC의 규제 지침을 더 명확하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지만 SEC는 리플의 이러한 주장을 강하게 비판하면서 각 사건의 구체적인 상황이 다르다고 주장하고 있거든요. 이에 대해서 암호화폐 변호사 빌 모건은 SEC의 이런 강압적인 대응 자체가 바이낸스 사건이 SEC 자신들에게 불리하게 사용되는 데에 대한 좌절이다 라고 분석하고 있고, 또한 리플 소송에 자주 의견을 내비치는 제레미 호건 변호사 역시도 SEC가 바이낸스 판결에 대한 리플의 해석을 실체적으로 다루지 못하고 자세한 설명 없이 그저 구체적인 상황이 다르다고만 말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도 그럴 것이 리플과 SEC 간의 이 말다툼은 암호화폐 분야의 근본적인 문제, 즉 명확한 규제의 부족을 드러낸다고 할 수 있거든요. 명확한 테두리가 없으니 SEC도 구체적으로 반박을 하지 못하는 건데, 구체적인 테두리를 만들면 자신들의 규제 범위나 권한이 축소될 수 있고 또 그에 대한 새로운 소송이 SEC에게 쏟아질 수도 있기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라고 생각돼요. 따라서 결과적으로 보면 SEC는 현재 독안에 든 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더불어 일전에도 말씀드렸듯 소송에서 더 이상 SEC가 반박할 새로운 근거를 찾아보기 어렵기에 이제는 정말 소송의 결과만 편하게 기다리면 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그 소송의 결과는 당연히 리플을 비롯한 시장 전체에 긍정적인 소식으로 들려오게 될 것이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이런 시장의 다양한 관점들에 대해 교류할 수 있는 소통방 링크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